왜?
<laughs> 아니, 파인애플 사러 갔는데 왜 약국을 가?
<laughs> 왜? 아니야, <laughs> 있을 수도 있어.
아니야, <laughs> 있을 수도 있어.
아, 술 냄새.
술 나?
아, 짜증나.
나 약간 좀 근데 만약에 물어보면은 술 냄새 나면은 너무 술 좋아하는 여자로 좀 이렇게 생각하시려나?
아, 그러면 숙취해소사라도 사.
그래.
<laughs> 어.
<laughs> 어 근데 나 너무 술, 술 좋아하는 여자로 알고.
아, 관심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숙취해소제 있나요?
숙취해소제요?
네.
털어드리면 될까요?
네, 두 개 주세요.
증상이 보통 어떠세요?
아, 아니, 아니 술, 술이 안 깨가지고.
아, 술이 안 깨세요?
네.
토하고 이러진 않으시고?
아, 네, 토는 안 했어요.
저기 보시면은 그 뒤에 고무줄로 묶여있는 거 있거든요, 저기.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네.
미친놈아.
란.
야.
괜찮은데? 괜찮은데? 다음에 또 와가지고 이상 있으면 얘기해.
응. 응, 알겠어.
내가 대신 사러 갔다 올게, 알겠지?
어, 어, 어. 진짜 소름 끼친다. 소름 끼친다고. 뭐하냐?
그래. 뭐?
뭐하냐고.
아니, 그냥.
뭐를. 아, 숙취해소 사러 들어가, 그러면.
아니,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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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어가.
아니.
한 번 더 사봐. 한 번 더 사봐. 아, 너의 인식을 시켜줘야지.
아, 삼 일 전에 술 먹었잖아.
그러니까 한번 인식시켜줘.
근데 너무 나 약간 너무 술 좋아하는 사람으로 알면 안 되잖아.
아니, 뭐 그러던지 말던지 어차피 이루어질 사랑도 아닌데.
아, 창피하게.
아, 그럼 가, 빨리 가.
뭘 핑계를 대야 되지?
<laughs> 슬슬.
또 어디 아픈 데 없어, 언니?
여기 사무실 나왔다.
어, 여기다가 임대 하나 우리 사무실 일로 옮겨. 어, 이거 내가 자궁이 안 좋거나 그렇진 않아. 여기 소화가 안 되거나 그러진 않고.
소화 잘 돼. 박카스가 먹고 싶긴 해.
그래?
응. <laughs> 근데 여기도 파니까 편의점에도.
근데 원래 달라. 편의점이랑 약국이랑 바카스 다른 거 알지?
<laughs> 진짜 결국엔 가는 거 너무 소름 끼쳐.
바카스 이거. 안녕하세요. 네, 저... 아니 아니.
아, 빨리 사.
아, 내 웃음이 터져가지고. 아, 자양강장제.
자연강장이요?
네, 네. 이거 먹자. 우리 피로회복제 먹자.
이거 먹으면은 아, 숙취도 되네. 저기 숙취라고 적혀있으니까.
치는 필요 없이 저번에 먹었잖아.
<laughs> 너무. 너 왜 자꾸 여기 약국에 오는 거야?
아, 왜 이래?
아니 뭐가?
조용.
아, 알겠어. 아니 알겠다고. 죄송해요. 저번에도 왔었는데.
아, 네. 아니야. 가만히 있어.
네, 그때 숙취해소제.
예.
아, 맞아요.
예. 가자.
계세요.
괜찮아 너?
네, 감사합니다.
괜찮은 거야? <laughs> 창피해. 할머니, 우리 박카스 얼마나 남았어?
목걸이 했네?
박카스?
응, 많이 남았나?
한 박스.
한 박스밖에 안 남았어?
응.
원래 한 세 박스씩 쟁여두잖아.
사올까요, 제가?
아,
박카스? 사올까요, 제가?
아, 아니, 괜찮아.
박카스? 아, 근데 한 박스 쟁여둬야 되지 않아요?
쟁여놓고 뭘 쟁여놓고
금방 먹을 것 같은데?
금방 먹어. 한 박스 가지고 열, 열을 먹으니까.
필요 없어, 그러면은 박카스?
아, 필요해 있지만은 됐어.
필요 있죠? 그러면 제가 사올게요, 할머니.
됐어.
박카스는 있, 있어두면 좋으니까. 아니, 뭐 또 필요한 거 없어?
너,
사지 마.
네?
사지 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도 박카스 필요해가지고.
네가 뭐가 필요해?
아, 나 좀 피곤해.
어?
피곤하면 먹어.
어, 어디요?
저기.
아, 제가 사서 사서 먹을게요.
아, 가져봐, 먹어.
아유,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약국에 잘생긴 남자 있어서 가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laughs> 그러면 가서 보고 와. 약국 가서 그래야 되겠다.
아,
아, 우리 집에 오늘 아가씨가 그냥 반해가지고.
어.
갈게, 갔다 올게, 할머니.
아, 오지 마, 왜 와?
왜?
아니, 그래, 뭐하러 가?
뭐하러 가?
나 혼자 갈게.
얘 혼자 가라 그래.
아, 그럼 재미없잖아.
뭐가 재미없어?
뭐가, 뭐가 재미없어?
아, 난 너 밖에서 진짜 자- 한 번만, 한 번만.
아이, 들어가, 빨리. 아이, 왜 그, 그 콧노래를 부르면서 따라와, 저 가. 뭐, 뭘 확답이 아니야.
확답을 받고 와.
그런 거 없어. 그 약 사러 가는 거야, 가.
알겠어. 간다.
어, 들어가 있어.
아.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박카스 있나요?
네네.
그, 네.
네, 있습니다.
박카스 주세요.
몇 개 드릴까요?
두 박스요.
두 박스요?
네. 네. 그리고 그, 일단 좀 잠이 잘 안 오고.
잠이 잘 안 오세요?
<laughs> 네.
수면에 좀 도움이 되는 걸로 드릴게요.
아, 네, 네. 그거 좋아요?
네, 이 숙면에 좀 도움되고 평상시에 이제 활동이 많으면 드시면 좋거든요.
아, 오.
두 박스, 두 박스요?
네.
잠깐만요.
그리고 그, 비상시에 먹는 그 집에서.
집에서 상비약으로 드실 만한 거.
아, 네, 네, 네. 그런 거.
이건 뭐 평상시에 뭐 두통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어, 네.
두통이나 감기, 뭐 몸살 이런 거 좀 있으시죠?
다, 다 있어요.
네, 이게 이게 진통제, 그리고 이게 종합 그 종합감기약이거든요.
아, 네. 네. 종합감기약.
증상 있을 때만 드시면 되고요.
아, 세 개씩 주세요.
세 개씩 드릴까요?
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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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 소화제.
소화제.
네, 소화제. 잘.
소화제 이게 종합으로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아, 네네네네. 그럼 이거랑 가스알무스
가스하면서 몇 개 드릴까요?
몇 개 있어요? 몇 개 있어요?
많으시, 네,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셋?
세 박스, 세 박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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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박스나 드세요?
아, 어, 그냥 쟁여두려고.
아, 네.
많이.
엄청 많으신데
아, 네. 괜찮아요. 더 무겁겠다.
너 들고 가실 수 있어요, 집에?
못 들고 갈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그 애기들이 먹는 감기약.
애기 감기약이요?
네. 조카, 조카가 있어가지고. 네.
이게 종합으로 된 거거든요.
아, 네네네네.
양도 많고 효과도 좋습니다.
네. 아, 네. 음, 약간, 음, 어디, 아, 어디가 아프. 배가 좀, 배가 아픈. 네, 네.
배 소화 안, 소화 안 되고 배 아플 때요.
배, 네.
배 아랫배 가스 차거나 드실, 하실 때 드시면 되거든요.
아,
두 알 정도 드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예.
가스는 없고, 그냥, 네, 배가.
아, 배 안 좋으실 때요.
네, 네. 음, 어, 그 뭐지? 발가락이 약간 간, 간질간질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발이 간지럽다고요?
네.
무좀약이거든요.
아,
네. 보통 자기 전에 하루에 한 번씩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친구, 친구가 무좀 있다고 해가지고.
네.
음, 네. 저 혹시 그, 얼마예요?
이거 잠깐만요.
얼마예요?
이거 잠깐만요.
결혼은 안 하신 거예요?
네, 결혼은 아직 안 했어요.
몇, 몇 살이세요?
저 서른세 살이에요.
오, 어, 비슷하다.
몇 살, 아, 몇 살이세요?
저는, 저는 팔십팔 년생이에요.
비슷, 비슷하네요. 네.
그죠?
네.
어, 오, 네 살 차이다.
그러게요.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이에스에프제이.
오, 오, 저 이엔에프제이인데 비슷하죠?
비슷하네요.
네, 네.
네네. 비슷하네요. 네네.
음, 네.
금액이 다 해서 십칠만 육천 원 나왔거든요.
어, 십칠만 구천?
담아드릴게요.
네. 못 들고 갈 것 같은데, 혼자.
어, 근처세요? 근처?
어, 네, 여기 근처.
차 가져오셨어요?
아니요?
여기 근처 사세요?
아니요, 저 그 서울 살아요. 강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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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서구 어디요?
저 발산 살아요. 발산.
오, 저, 저희, 저 사는, 일하는 데가 화곡인데.
아, 진짜요?
네.
가깝네요, 그러면.
어, 어, 그러게요. 네 살 차이에 엠비티아이 비슷하고 가깝. 네.
근데 이거 학원까지 들고 가시는 거 아니세요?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네.
몇 시에 퇴근하세요?
저 일곱 시에 퇴근합니다. 일곱 시에.
어, 근처에 있어야겠다.
일곱 시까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어, 오, 어, 어, 진짜 무겁네. 와, 근데 무거운데요? 오. 으악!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콩, 찐, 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